We could play all night, looking your way from out of sight, thinking I should ask if you're doing alright. You weren't easy, so hard to ignore. Pull up on your right, ask what you're drinking, ask what you like. Said you look good in the dim bar light, so damn cheesy.
오늘의 출근곡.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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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가슴살도 다 먹고 뒤늦게 시켜가지고 편의점 닭가슴살. 하리 형이 준 양말.
맞나?
옛날에
귀엽네. 와, 예전에 나갈 것도 있네. 아, 안쪽이 좀 내일 더 아플 것 같아. 지금도 안.
무슨 영상이 이렇게 안 올라가. 우와.
조용하지 않으셨나? 와, 못 봤네.
가볼까요?
오늘 난이도 상이가. 래퍼?
아팠다. 신발 사주세요. 신발 사주세요. 요거트다.
Wondering how to make a play all night, looking your way from out of sight, thinking I should ask if you're doing alright. You weren't easy, so hard to ignore. Pull up on your right, ask what you're drinking, ask what you like. Said you look good in the dim bar light, so damn cheesy. Who'd have thought you'd fall for somebody like me? When you asked my name, I panicked, so out of my league. And your body was so magnetic. Before I knew it, we talked and I think about you, a cocktail. You told me that you've been waiting for somebody like me. Somebody like me.
Somebody like me took you out and showed you the city. How'd you let somebody so pretty's what they said to me. Yeah, that's what they said to me. Well, they told me I didn't stand a chance, yeah. Face value, had you at a glance, yeah. But nobody ever asked if you could dance, yeah. Well, only one who did that was somebody like me. When you asked my name, I panicked, so out of my league. And your body.
10초 전. 끝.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 빨리 좀 올라가라 제발. 어? 뭐일라. 죽는 소리. 어머나. 야르 터이씨. 내 건가? 어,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전화했니?
똑같이 했죠. 30개.
20개, 아,
선생님. 1875 했어요. 1875.
안녕하세요.
1875 했어요. 아 절대, 아 양쪽으로 하지 마. 아 씨발. 아 너무 빨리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팔 진짜 팔 되네.
아, 좋다.
서구 농구. 근데 오른쪽보다 덜 아픈 이유는 뭐지? <laughs> 와, 아무 생각 없이 따라 불러. 문석이의 마사지샵 종료. Yo man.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 오른쪽.
배가 자꾸 나오나 그거.
저 살 좀 빠지고 다시 좀 빠졌어요.
뭐라고 임마 배가 나오는데.
서면 좀 다릅니다.
살 빠졌을 때랑 똑같네. 원래 박상이가 옛날에 했다 이거.
지금 살 다시 빠졌어. 원래 90 88.6. 배고파요. 사람 개 많으면 어떡하지? 맛있게 드세요. 쭉. 네, 어제도 안 네.
아, 진짜? 도대체 당직이라 했었나? 아.
더블 클릭하는 소리 들린다. 더블 클릭하는 소리 들린다. 역시 근본. 자기 나오니까 존나 열심히 보네.
형 언제 와요?
오늘 5시에 마치고 기다리고 있으세요.
네. 차와 위험해.
이 진짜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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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랑 똑같노?
카드로 결제했어요?
계좌 이체 했는데도 22,000원이다.
이래요.
저야.
아, 진짜요?
뭐 좀 깠네.
팔 좀 커졌죠?
뭐야, 우리 8개 커졌어.
와, 와, 문석이도 존나 크네.
8개 커졌어. 무무 트레이닝.
무포 무포.
어.
안녕하세요. 레몬 옐로우.
색깔 지그냐?
어디까지?
알겠죠? 등판이 존나 예쁘지?
백로그. 네. 아, 이 재질.
아, 네, 인정. 재질 진짜 인정.
근데 진짜 인정.
대표님 요거 남자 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laughs> 이거 진짜 진짜 좀 놀랬다.
남자도 저런 재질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때요?
아, 진짜 멸치다.
어, 와, 아닌데. 우리가 종아리가 좀 얇다, 맞죠?
아니, 그거 가지라. 난 이거 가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이거 가질게.
어, 이거는 이 사람 거, 이 카메라는 내 거.
야, 찍어봐라.
<laughs> 없다고 막 쓴다, 우리. 우리 중에 금수저라서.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나를 사랑했는데.
어서 오십시오. 시각장애인 등 음성 안내가 필요하신 분은 바르게 넣어주십시오. 카드를.
은행 갔다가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날씨가 엄청 좀 쌀쌀해졌어요. 그래서 8월 지나가지도 않았는데 바람막이를 벌써 꺼냈습니다. 이제 아침을 먹을 겁니다. 지금 방울토마토랑 오트밀이랑 닭가슴살 먹을 거예요.
나 지인 회사 홍보 좀 부탁해도 될까?
자, 이제 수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청소하는 날.
아이.
청소부 아저씨.
아이.
성격이 참 더럽습니다. 아, 청소부 아줌마도 있네.
아이, 찍지 마세요.
<laughs>
아니 진짜 뭐. 너 다시 또 나를 아!
빼고.
지키고 있어. 보고 있니? 듣고 있니?
맨날 진다, 맨날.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제이지! 강원밥상.
근데 물어보니까 애들은 그냥 달라 하면은 다 주긴 한다대.
와. 와.
이게 뭐지?
사람은 좀 작다.
아닌가? 맞네.
힙합보단 사랑, 사랑보다
그 노래 그만 불러라 이제. 귀 아프다. 니 박명수 그거 하나?
뭐?
보호호호고 이거 알아? 이거 알아?
뭔지 알겠다.
<laughs> 존나 웃기니.
네?
불러 보호호호고. 아 더워. 날씨가 진짜 지 맘대로네, 맞지?
근데 진짜 지금 태닝하면 지기겠다, 맞지?
어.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대학생 맞네.
맞지? 이제 알겠지?
와플 냄새 지기네.
여러분, 목요일 7시 수업 오세요. 박문석이 수업합니다.
야, 문서가 왜 싫어?
네. 박스에서 자다가 이제 피부과 가야 돼서 나왔습니다. 그럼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用意してございます。3号線にお乗り換えです。
안녕하세요. 자, 이제 받으러 다녀오겠습니다. 아프겠다. 압출을 다 끝내고 피부 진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진짜 죽을 뻔했어요. 7시 집합할게요. 자, 우리 3명씩 짝지을 거고요. 어디 보자. 이렇게 세분해주세요. 3명의 팀은 1, 2, 3 정해서 누가 머신부터 할 거고 누가 버피부터 할 거고 누가 점프부터 할 거고 정해주시고요. 우리 밀어내기로 돌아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고요. 우리 내일 금요일이죠. 내일 박스앤와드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넥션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전과 후로 나뉘어.
가보겠습니다, 형님.
그래.
내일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이제 퇴근하고 나와서 지금 베이글 사러 여기로 가고 있습니다. 카야잼 베이글 너무 맛있어서 지금 3일 연달아 먹고 있어요. 야!
맞아요.
베이글 사러 왔습니다.
오케이.
네. 진짜 4,000원의 행복. 국기는 웰던이요.
네.
맛있게 익어라. 많이 많이 발라주세요.
알겠습니다.
저 짬밥이 좀 있지 않습니까? 1대 알바생.
맞아. 니는 그것부터 뚫었다 이거.
의자도 제가 바르고.
그래, 맞다 맞다. 와, 맞네.
이거 다 제가 한 겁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하긴 했지만. 많다. 사장님 죄송해요. 저도요. 잘 먹겠습니다, 누나. 안녕. 오늘의 야식, 연등 때 먹을 야식입니다. 응? 근데 앉아. 오. 간다.
Wondering how to make a play all night, looking your way from out of sight, thinking I should ask if you're doing alright. You weren't easy, so hard to ignore. Pull up on your right, ask what you're drinking, ask what you like. Said you look good in the dim bar light, so damn cheesy.